14,000원에 리필 무료.
미슐랭 곰탕 어우, 단돈 1, 2만원대로 즐길 수 있는 탈탈 털어왔습니다.
오늘은 흑백요리사 식당 3곳을 솔직 리뷰 가보시죠. 첫 번째는 유행왕 바삭한 텍스처로 성공했었는데요.
요리의 바삭함을 강조하는 흑백요리사에서도 과연
실제 식당에도 텍스처가 있을까요? 텍스처가 없잖아요.
오, 전혀 없더라고요.
식당 이름은 쌤쌤쌤입니다. 용산, 광화문, 롯데월드 총 3군데 있고 저는 용산점에 방문했어요. 캐치테이블을 통해 오후 1시부터 온라인 웨이팅을 할 수 있고 손이 눈보다 빠르지 못한 저는 웨이팅 51번을 받고 이날은 포기했습니다. 참고로 웨이팅이 빠지는 속도를 보니 한 팀당 2분 정도로 생각하면 딱 맞겠더라고요. 10번째부터는 현장 인증을 해야 되니 참고하시고요. 일주일 후 발이 눈보다 빠른 저는 오픈런을 시전했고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딱 10시 반이 되니 해주셨고 들어가자마자 눈에 딱 띄었어요.
Open the door 오픈 주방이
이게 메뉴판이에요. 참고로 롤 라자냐도 있었는데 1일 8개 한정 판매를 하고 있었고 스테이크 세트로만 주문할 수 있어 저는 좀 더 폭넓은 리뷰를 위해 원래 유명했던 라자냐, 잠봉 파스타, 뇨끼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TV에서 봤던 유행왕 셰프님을 봤어요. 셰프님이 직접 요리를 하고 계셨고 엄청 유명한 유튜버들이 그걸 찍고 계셨어요. 와, 처음 봤어요. 저런 현란한 조명. 저도 껴달라고 하고 싶었지만 학원은 조용히 자리에서 먹었습니다. 가격은 안 귀엽지만 생긴 건 귀여운 뇨끼가 먼저 나왔어요. 요 뇨끼는 쫀득이 아니고 감자와 떡의 중간 식감으로 쫀득하게 씹혔고 크리미하고 달짝지근한 단호박 스프와 너무 잘 어울렸어요. 뇨끼님 생존입니다. 그리고 이 보기만 해도 크리미한 잠봉 파스타는 면의 굵기, 익힘 정도가 딱 좋았고 촉촉하고 부드러운 이 수제 잠봉 자체가 너무 맛있었어요. 근데 크림소스 자체의 묵직함과 깊은 맛은 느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잠봉님 보류입니다. 마지막으로 완전 기대했던 라자냐잖아. <laughs> 비주얼 완전 깡패고요. 이번엔 너구나. 바삭함을 담당하는 나초. 요걸 살짝 들어보면 고기가 듬뿍 들어간 라구 소스와 고소하고 짭조름한 치즈도 아낌없이 있어요. 그리고 요렇게나 도톰해서 한입 꽉 차게 먹을 수 있는데 저는 부드러운 라자냐랑 바삭한 나초에 재밌는 식감을 기대했거든요. 근데 재미가 좀 부족했어요. 향신료와 토마토 소스 맛이 저한테는 너무 강했고 맛이 없는 건 아닌데 특별함을 찾다가 저는 못 찾았어요. 결론은 제 입이 트렌디하진 않더라고요. 혹시 쌤쌤쌤 가보신 분들 댓글로 의견 좀 부탁드려요. 그래도 사진까지 찍어주시는 셰프님 덕분에 더 기분 좋은 마무리를 할 수 있던 곳이었습니다.
다음은 이게 무를 깎는 건지 찌를 푸는 건지 모르겠네요.
근데 그 칼맛 제대로 보려면
35만 원이나 내야 되더라고요.
하지만 가진 돈에 비해 칼마카스님이 운영하는 가성비 라멘집을 기어코 찾아냈습니다.
식욕이 넘쳤던 저는
여긴 신사역 바로 코앞에 위치한 멘쇼쿠라는 곳으로 평일 오픈런을 하니 바로 입장이 가능했고 내부는 이렇게 20명 정도 앉을 수 있는 다치 테이블로 되어 있었어요. 이게 메뉴판입니다.
와, 흑백요리사 쉐프 식당 맞아요?
너무 저렴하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주세요 지갑과 합의해서 best number one이랑 라멘계의 찍먹파 츠케멘만 주문했습니다.
하고 flex하고 싶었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여긴 무조건 츠케멘 드세요. 지금까지 아주 대지런하게 수십 개의 츠케멘을 먹어봤지만 제 기준 1등 츠케멘은 여기입니다. 이면 요게 미쳤는데 윤기가 와, 잘잘 흐르고 뭉치지도 않고 탄력도 좋고 부드럽고 쫄깃하고 난리 난리. 알고 보니 여긴 자가제면을 하는 곳으로 이렇게 건강한 면을 주신다고 하네요.
여기 이렇게
돼지와 멸치의 미친 조화가 느껴지는 츠케멘 육수에 탱탱한 면을 푹 찍어 먹으면 살짝 달달하면서 짭조름한 감칠맛이 장난 아니더라고요.
요 에 면 짭 아, 참고로 멍 가 화질 그리고 게 국물
여긴 쇼리뷰 멍청 효과가 강제로 적용된 곳이니 양해 부탁드려요. 그리고 요게 청양시오 라멘인데 보면 딱 생각날 것 같은 맛 있죠? 네, 딱 그 맛인데 그 맛을 너무 잘 살렸어요.
그
시오라멘 특유의 은은함, 깔끔함, 담백함의 밸런스가 너무 좋았고 상당히 매력적이었습니다.
에 가 고
그리고 이 집 라멘 안 짜요. 그래서 라멘 입문자들한테 진짜 추천하고 싶어요.
서 체
면 식감은 역시나 탱글탱글하고 완벽했는데 토핑이 살짝 질기고 양이 조금 아쉬웠어요.
데 고
하지만 걱정 마세요. 밥이 무한 리필입니다. 결승전에 못 올라가도 요 장면들 덕분에 신현도라는 걸 알게 된 할마카세 셰프 단돈 10,000원대에 셰프님의 요리를 즐기고 싶으신 분들 여기 완전 추천드립니다.
나 할 일 줘야 돼, 현도야. 이름이 를 들
마지막은 현재 스님과의 빛나는 대결에서 승리한 뉴욕에 간 돼지곰탕님.
응? 에 아, 돼지에서 이런 맛이 난다고?
네, 셰프님.
네.
돼지에서 이런 맛이 나서 너무 놀랐습니다.
너
한 입 먹어보고 묘한 감칠맛에 정신 못 차리는 여기는 웨이팅도 정신 못 차리겠더라고요.
고 정 는 여 미 옥
여기는 8년 연속 미쉐린을 받은 옥동식인데 합정점은 좁다고 해서 저는 엄청 넓은 하남점으로 갔어요.
저
평일 오픈런은 절대 실패할 수가 없지.
는
실패했습니다. 실패 없는 웨이팅 꿀팁. 이런 거 다 뻥입니다, 여러분.
팁
일단 웨이팅하는 방법은 요 위에 표 참고만 하시고요.
단 요 는 더
먹는 걸 포기하지 않는 저는 부지런히 움직여서 가장 비선호 시간인 토요일 저녁에 그냥 단순한 현장 웨이팅을 했습니다.
에 여 해서 아,
6시 40분에 등록 1시간 정도 기다렸는데 이때 온 사람이랑 비슷하게 들어왔어요. 이 사람 개꿀이네요.
어요. 저
저는 꿀을 전혀 빨지 못하고 덜덜 떨며 입장했고 내부는 다찌 테이블로 되어 있었고 따뜻한 조명과 트인 오픈 키친이 지친 저를 릴렉스 시켜주더라고요.
고 고 고 타 니 식 요 딱 랑 고 저는 했어요.
이게 메뉴판인데 곰탕이랑 만두만 있었고 만두는 생각보다 혹평이 많아 곰탕만 주문했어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곰탕 가격이 이렇게나 빠르게 오르고 있더라고요.
이 그래요?
그래도 곰탕도 빠르게 나옵니다. 뚝배기가 아닌 이 놋그릇에 나와 더욱 깔끔했어요.
와, 이 한 요
할마카세님이 썰었을 것 같은 엄청 얇은 고기는 5개 정도 나왔는데 요거 요거 고추지 싹 올려서 먹잖아요.
와,
진짜 정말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요?
불의 궁합이 너무 좋았어요.
어요.
버크셔 K 앞다리살로 만든다고 하던데 버크셔 K는 진한 금섬유를 가지고 있고 글루탐산과 뼈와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예를 들면 최고급 투뿔 한우로 만들어서 그냥 미친 듯이 맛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는 아, 예고 그래서
딱 봐도 고슬거리는 요 밥은 삼계탕 속에 들어있는 한 90% 정도 익은 쌀 같은 느낌인데 전혀 거슬리지 않고 식감이 너무 좋았고 토렴해서 그런지 육수가 아주 쏙쏙 배어 있었어요.
고 은 한 쌀, 저, 고, 고, 지,
그리고 이 맑은 육수는 조미료 맛이 진짜 하나도 안 났고 슴슴해 보이지만 염도가 딱 좋더라고요.
그리고 는 고, 만, 정, 말, 배는, 네, 고, 진짜, 아, 요, 저, 요, 그냥,
정말 아주 천천히 우려낸 돼지 육수 본연의 맛이 나는데 너무 깔끔하고 담백했어요. 진짜 웨이팅한 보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김치 이게 너무 애매했어요. 전혀 안 어울려요. 신맛이 하나도 없는 배추 느낌? 김치를 빼면 완벽한 이 곰탕을
사장님.
밥이랑 육수 좀 더 드려요.
한 그릇 더 받았습니다.
뭐야?
그냥 한 그릇이 더 생겼잖아.
이
뜨끈한 국물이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계속 먹다가
결국 이렇게 들고 들이키게 되더라고요. 이 집은 정말 찐입니다. 근데 여러분, 밖에서 이렇게 웨이팅을 하고 국밥을 먹는다는 것 자체가 킥이긴 해요.
뜨끈한
아, 참고로 정호영 셰프님의 카덴이 있는데 작년에 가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옥동식 근처에 우동 여기도
이번에 샘킴 셰프님이랑 호흡 보셨나요?
누가 자꾸 있었으면 이거 너무 웃겼어요.
아, 역시 요리는 주관이 강해야 맛있나 봐요.
주는 지금까지 지금 1, 2만원대
아주 현실적으로 당장 즐길 수 있는 가성비 흑백요리사 식당 3곳을 탈탈 털었습니다.
탈탈 솔직 리뷰 어떠셨나요?
아, 저 좀 걱정돼요.
너무 솔직해서 그러니 여러분들이 대신 좋아해 주세요.
식당에서 절 싫어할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영상 저장하시고 꼭 다녀오세요.
고요. 다음
다음에도 부담 없는 맛집 아주 솔직하게 보여드릴게요.
구독하시고 좀
보여주는 리뷰, 쇼리뷰 좀만 기다려주세요. Coming soon!